왜요?
거잖아.
자, 우리 이제 LCD 매직노트 12인치 한번 뜯어볼게요.
아빠가 올린대. 얼굴 이거 똑바로 예쁘게 하고 해야지 그러면. <laughs> 여보 올릴 거면 얼굴.
아빠 그린 거, 내가 그리는 것도 사진 탁 찍어.
기존의 8인치, 10인치보다 큰 12인치가 새로 나와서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롤스타즈 캐릭터가 들어간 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커요. 이렇게 아주 큽니다.
아, 그러네. 우리 8인치 한번 볼까요? 8인치는요. 아, 카드 놓고. 자, 여보세요. 나보세요. 네. 이게 8인치고요. 요게 오늘 지금 새로 개봉하는 12인치.
이거 스티커 떼야겠다.
네, 둘 다 펜은 여기에 이렇게 위에 있고요. 한번 뒤 돌아서 뒤에 펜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돌려봐 주시겠어요? 네, 둘 다 펜 꽂는 위치, 그 다음에 건전지 넣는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on off. 네, 8인치도 마찬가지로 on off 스위치가 있어요. on으로 했을 때는 지워지나요? 지워지는 거죠?
네.
네, off로 하면 지워지나요?
네.
안 지워지죠? <laughs> 네.
아, 오픈하면 안 되지.
네, 그러면 우리 8인치, 12인치 LCD 매직노트 한번 우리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그릴 건가요, 하린씨?
뭘 그릴까? 저는 장미 꽃밭을 그릴 겁니다.
네, 한번 그려봐 주시겠어요?
장미 들판이요.
자, 우리 동생 하은이는 여기다가 뭐 좀 하나 그려봐 주실래요?
나 저거 할 거야.
아유.
그럴 거야? 알았어요. 자, 여기 자세히 보면
나 이거 할 거야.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손에 힘을 많이 주고 그리면 두껍게 나오고, 힘을 조금 주고 그리면 얇게도 나옵니다.
이거.
그리는 동안 크기 비교를 위해서 12인치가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8인치고요.
나 이거 할래.
이게 갤럭시 노트 A7인데요. 크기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엄마 이거 봐봐. 아가.
그리고
엄마 아가 예뻐.
크기를 비교하기에 12인치가 한 A4 용지 정도 크기만 합니다.
엄마 눈 가려주지. 미안해 엄마.
엄마 여기 보여 있는데?
그래? 아니, 여기다 해, 하나.
엄마 이거 보여 있는데?
보라? 그러게. 보라 있는, 아, 이거 엄마 거다. 이거 엄마 거.
엄마 여기 보여 있잖아.
응, 맞아. 하은이 거 있다.
이거 보여.
그치? 응. 어, 맞아, 맞아. 응.
한번 해볼까요? 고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넣을까?
자, 그림을 그리는 동안 여기 약간 이렇게 얼룩이 져 있죠? 여기 보시면 네,
아, 나 터치한 거. 아빠, 나 터치한 거. 영나, 아빠, 나 터치한 거.
이렇게 on 해놓고 누르면 다 지워지고요.
아빠 이거 잠깐만 찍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off로 해놓고 그리고 나서 지우개 버튼 눌러도 네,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on일 때만 지워지게 됩니다. 네, 하은 양 뭐라고요?
이거,
뭐 그린 거예요?
피터팬.
피터팬 그렸어요. 우리 여기다도 한번 그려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언니는 다 그려가나요?
네. 새만 그리면 끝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유용한 방법이 이렇게 펜을 뺀 다음에 거치대로 쓸 수 있는데 이쪽 구멍에 펜을 꽂아서 드륵 할 때까지 놓으시면 이렇게 그려놓고 볼 수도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림 설명 좀 해주시죠.
나?
아니요, 언니요. 뭐 그린 거지요?
장미가 있는 들판을 그렸어요.
아, 장미가 있는 들판이군요. 이건 누군가요?
이건 들판을 지금 걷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구나. 어때요? 이 크기랑 이 크기랑 그리니까 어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얘 더 커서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더 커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둘 다 그린 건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색깔은 둘 다 초록색으로 그림이 나오고, 네. 굵기는 어때요? 이건 좀 굵게 나왔었는데, 처음에.
이건 좀 아까 퍼져서 나왔잖아요, 이렇게.
네.
이것도, 이거는 꼭, 이건 힘을 많이 줘야 굵게 나오네. 얇게 되고. 아, 이것도 얇게는 되네. 아, 굵기는 서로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자, 한번 지워볼까요? 지워도 될까요?
네. 오, 안 돼.
안 지워지네요. 예, 안 지워지면, 네, 버튼 옆으로 하고.
이거를 이렇게. 이 뒤 보시면 영어로 뭐라고 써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잘 안 보이네.
네.
이걸 보시면 여기는 영어로 뭐라고 써있어요.
온. 근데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 여기 지금 on이라고 원래 적혀 있어야 되는데 on이라고 잘 안 적혀 있어요.
읽어도 돼? 자, 이제.
네.
근데 이거 내.
네, 다 지워졌고요. 이렇게 그림 그리기로 이용할 수가 있는 LCD 매직노트.
자, 빼실 때 어려운 분은 그냥 이렇게 뒤로 톡 누르면 그냥 빠집니다.
<laughs> 네.
이제는 그냥 이렇게 뚝 밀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거는 건전지가 들어가는데요. CR 뭐가 들어가더라? 8인치는
8인치가 아니고 12인치 같은데요.
네, 그렇긴 한데요. 지금 이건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이걸 빼봐야지 압니다.
아, CR2025가 참 들어갑니다. CR2025.
아이고.
네, 건전지는 CR2025가 들어갑니다. 가까운, 네, 마트나 편의점 이런 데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